안녕하십니까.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송파구 송파동의 실평이 스물네 평의 보기 드문 넓은 쓰리룸 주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에 헬리오시티 아파트가 있고요. 가락시장이 인접합니다. 방셋, 거실, 주방, 욕실 둘, 발코니, 오픈 발코니가 있고요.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팔 호선 송파역에서 도보 육 분 거리고요. 주변에 개발할 시에는 사 분으로 단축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오픈 베란다가 있어서 더욱 활용 가치가 높은데요. 매매가는 오억 오천만 원이고요. 전세를 활용할 시에는 실투자금이 칠천만 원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시스템 에어컨, 씨씨티비, 무인 택배함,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다는 넓은 쓰리룸입니다. 음, 지금 보시는 게 오픈 베란다가 한 두 평 정도 있는데요. 굉장히 활용 가치가 높은, 어, 한 두 평 정도의 오픈 베란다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